갯벌에 고립된 노인을 구하다 숨진 고 이재석 해양경찰 경사의 영결식이 엄수됐습니다. 하지만 그의 희생 뒤에는 지켜지지 않은 규정과 의문점들이 남아 논란이 커지고 있습니다. 15일 인천 해경청사에서 영결식이 열렸습니다. 약 1,000명이 참석해 고인을 기렸고 이 경사는 1계급 특진과 옥조근정훈장을 추서받아 국립서울현충원에 안장됐습니다. 그러나 동료 해경들은 2인 1조 원칙이 무너졌다며 사건을 영웅 서사로만 포장하지 말고 왜 혼자 출동했는지 명확히 밝혀야 한다고 호소했습니다. 상황 전달이 늦어져 대응이 지연됐다는 점도 문제로 지적됐습니다. 해경은 은폐 주장은 사실이 아니라고 반박했지만 외부 전문가가 포함된 진상조사단을 꾸려 조사에 착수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도 유가족과 동료들의 억울함이 없도록 철저한 조사를 지시했습니다. 한 영웅의 희생, 그리고 남겨진 규정 미준수와 대응 논란. 단순한 사고였을까요? 아니면 구조적 문제일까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정치 사회 이슈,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해 주세요.